우리 흔히들 주고받는 말 중에 어, 옛말로 이런 이야기가 있죠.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뭐 그런 이야기 우리가 자주 어, 하기도 하고 듣는데요. 어, 이 말은 어, 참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보면은 나보다 한 수 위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어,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래요. 우리 지난 주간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다가 그 아합 왕이 누구였는가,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어, 그가 비록 모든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이다. 어, 참 아주 이런 혹평을 어, 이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앞에서 그가 누군가, 어, 우리 예상을 깨고 그는 사실 사람들의 기준으로만 보자면 어, 이스라엘 나라의 그 역사상에 그래도 어, 그 나라가 가장 힘이 있었을 때 이제 그때 왕이었다, 이제 이런 말씀을 어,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요, 음, 그래도 그래도 가장 힘 있던 때 그때 왕이 이제는 아합 왕인데, 어, 근데 그가 가졌다고 하는 그 힘이 참 덧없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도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는 힘 있는 왕 중에 어, 그래도 최고라 할 수 있는 게 아합인데도 불구하고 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참 부질없어요. 왜냐하면 어, 이스라엘에서는 그렇게도 힘 있던 이 왕 아합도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벤하닷, 아람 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람 왕 이 벤하닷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예, 오늘 말씀해 보면 그렇게 되어 있죠. 어, 정말 이 벤하닷 앞에서는요, 뭐 하나도 힘이 없는 것처럼 무력하기 짝이 없던 것, 이것이 바로 아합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상황은 이 아람 왕 벤하닷이 어, 그의 어, 그 모든 그의 그 이 치하에 있는 그 군소 국가의 그 작은 어, 다른 왕들과 함께 지금 이스라엘 나라의 어, 수도인 이 사마리아, 이 사마리아를 지금 공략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 성읍을 다 포위하고는 지금 사절을 보내가지고 뭐라고 했느냐면은, 오늘 여기 적힌 말씀을 새 번역으로 좀 읽어드리죠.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벤하닷이 와가지고 사절을 통해서 이런 말을 했답니다. 나 벤하닷이 말한다. 너의 은과 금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리고 내 아리따운 아내들과 자녀도 모두 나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런 벤하닷의 말에 그때 한 나라의 왕이요, 그래도 힘있다 했던 어, 그때의 왕이었던 이 아합이 뭐라고 대답했는가? 그 말을 듣자마자 이 아합이 벤하닷의 그 사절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들어보세요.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벤하닷을 두고 하는 얘기예요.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 임금님의 말대로 어, 나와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은 다 임금님의 것입니다 라고 어, 자기의 몸을 바짝 낮춥니다. 아, 맞습니다. 아, 저희 모든 것은 다 어, 당신의 것이 맞습니다. 이거 모두 다 당신 것입니다. 이렇게 이 아합이 대답하더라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말로 어, 다 그것을 인정하며 끝날 줄로 알았는데 이 벤하닷의 요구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 보다 더 구체적으로 겁박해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또 사신을 보내서 뭐라고 했느냐면은 어, 어, 그것을 네가 인정한다면 그건 내게 다 어, 달라고 하는 것이니 내가 이제 너에게 사절을 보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사절을 보내서 내가 원하는 모든 것 네가 말대로 다 그거 내 것이라고 했으니 내가 다 가지고 오겠다고, 예, 그러면서 어, 또 엄포를 놓는 그런 장면이 오늘 말씀 속에서 나와요. 어, 그런데도 뭐 아합은 다 속수무책입니다. 예, 한껏 쪼그라든 채로 정말 한없이 정말 그렇게 하나 어, 힘없는 사람처럼 되어서 어, 그렇게 두려워에 떨고 있는 이 아합의 모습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그것을 확인해요. 제 아무리 대단한 아합이라 할지라도 그래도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정말 날고 긴다 할 만한 인물이 아합인데, 그런데 그런 아합이라 할지라도요, 어, 그래서 그가 이 온 세상에서 가장 높았는가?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예. 이스라엘 온 나라에서 가장 높은 데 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온 세상에서 높았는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예. 그렇게 높은 데 어, 있어도 아마 스스로는 그런 줄 알았겠지만 어, 사실 뚜껑을 열고 보니까 어, 그렇게 가장 높은 데 있어 보였던 그가 절대로 가장 높지 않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거보다 어, 훨씬 더 높은 거기에 다른 누군가가 또 있는 것을 보는 거죠. 그가 바로 벤하닷이라고 하는 겁니다. 벤하닷. 어, 근데 여러분, 이게 사실 여기 아합에게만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사실은 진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이 땅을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저와 여러분 우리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에게 있어서 진실은 바로 이와 같다. 예. 이게 뭐냐면 아무리 높은 데까지 올라가 봐도, 자, 그럼 내가 가장 높은 줄 알죠. 하지만 여러분, 그런 줄 알고 올라가서 딱 가서 보면은 그 위에 누군가가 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높은데 그 위에까지 또 올라가서 보면은 그럼 내가 또 높은 줄 알지만 거기 올라가서도 보면요, 아니에요. 거기 올라가서 보면 그 위에 또 나보다 높은 누군가가 있습니다. 그렇게 또 위에 누군가가 있고 또 위에 누군가가 있고 가장 높은 데까지 올려, 어, 올라가 보려고 하지만 여러분, 가서 올라가 보면은 언제나 누군가가 또 있다는 겁니다. 예.
언제나 우리들에게는 어, 벤하닷이 있다는 거예요. 예, 내 나름 높은데 어, 섰다면 그가 바로 아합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런 아합의 자리에 탁 서서 이제 보면은요, 어, 그 위에는 언제나 언제나 누구에게나 여지없이 나보다 더 높은 벤하닷이 있다라고 하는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 이거는 우리 모든 인생들보다 높으신 하나님, 자, 하나님이 누구신가, 이걸 우리가 어, 따져보지 않아도 될 만큼 진실입니다. 예, 하나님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우리 똑같은 인생들을 두고서도 아, 언제나 내 위에 있은 벤하닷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언제나 가장 높지 않다. 그 위에 또 누군가가 있다. 이거 진실이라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 지금까지 살면서 아마 다 경험해 보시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 이 정도면 됐다 싶은데 아니에요. 그 위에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이 정도면은 내가 아 그래도 좀 괜찮지 않나? 근데 위를 보면은 또 나를 위축하게 만들고 나를 두렵게 만들고 나를 어렵게 만드는 또 누군가가 그 위에 있다는 겁니다. 어, 그렇다면 결론은 뭐냐면 바로 어, 결론은 이거죠. 이렇게 아합 위에는 언제나 벤하닷이 있다. 이 벤하닷의 존재가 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솔직히 인정할 수 있다면 결론은 그 누구도 교만할 수 없다. 예, 이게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서서 솔직히 인정해야 될 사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무엇을 가지고도 그래서 교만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교만할 수가 없다. 함부로 어, 교만하다가 자칫 큰 코 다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어, 언제나 내 위에 한 수위가 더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얘기는 바꿔서 얘기하면은 언제나 나는 모자라다는 거예요. 언제나 나는 부족하다는 겁니다. 언제나 나는 온전치 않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어, 절대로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요, 여러분 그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많이 뭔가를 다 알게 되었다 할지라도 그거보다 더 많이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늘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를 살필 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언제나 어, 내가 어, 어느 자리에 어떻게 선다 할지라도 어, 절대로 내가 가장 높은 데 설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늘 인정하면서 겸손한 마음을 잃지 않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어, 오늘 말씀 우리가 나누기 전에 함께 부른 찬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의 지혜인데, 어, 이렇게 늘 우리가 부족한 존재고 모자란 존재라는 것을 인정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언제나 그 위에 벤하닷을 두고 있는 사람이기에 자고할 수 없다. 예, 그것을 인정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어, 그렇다면 우리가 부를 찬양은 바로 이것이죠. 어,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어, 나는 더욱 내 주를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예. 뭔가를 공부했다고 해서 어, 그걸로 온전할 수 있나요? 아니요. 주님만 의지해야죠. 누구 대단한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다고 해서 그걸로 뭐 다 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주님만 의지해야 돼요. 그걸로 충분하지 않아요. 내가 뭔가를 마스터했다고 해서 이제 앞으로 이제 그건 내가 완전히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도 주님 의지하는 것밖에 우리가 안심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어, 그 모든 상황 속에서 그저 어, 교만하지 않으며 그 모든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주님 의지하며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 의지하고 또 예수님 의지하는 것, 이것 말고는 어, 우리가 어, 이 땅을 살면서 어, 더 잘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이 고백을 가지고 주어진 오늘 한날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높고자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그걸 확인해요. 어, 높고자 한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뭔가? 예수님 가장 높은 데까지 올라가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그 예수님이 그러시기 전까지 어, 예수님의 삶은 무엇이었는가? 가장 낮아지시는 겁니다. 예, 죽기까지 복종하셨더니 어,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예수님을 어, 높이시는데 가장 뛰어난 이름을 주사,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어, 그렇게 가장 높은 데까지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을 올리시더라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아주 신비인데, 높고자 한다면 낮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어, 온통 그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진실이라고 하는 것이죠. 예, 아무리 높은 데까지 올라가도 난 낮으니 어, 오히려 역설입니다. 어, 낮아지는 곳으로 우리는 높아진다. 온전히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한껏 낮아지고, 그럴 때 은혜 가운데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그런 놀라운 신비를 다 체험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오늘 소망해야 될 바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한날 그리 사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